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, 어, 오늘 또 열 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신라 중투가 네 분, 일월화, 무등사피, 황룡, 서반사피, 세홍소, 어, 이렇게 또 열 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. 열 품종 한 분 한 분 설명드리겠습니다.
일 번, 어, 일 번은 아주 예쁜 신라입니다.
감사합니다.
또 신라, 또 잘생긴 신라, 또 요 두 촉 들고 나왔습니다. 변이 아주 좋아요. 저 변이 요 뒤쪽에는 요 이파리 약간의 탄저가 있지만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신화도 완전히 왕방울만하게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좀 요즘 변방이 좋은 신라들이 참 구하기가 힘들어요. 어, 우리 소장님들이 신화 달리는 철이라 가지고 이 변방 좋은 신화들을, 신라들을 잘 안 내어줘요. 어, 오늘 또 어렵사리 또 신라를 이렇게 또 한 분 또 구매를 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신화가 아주 인상적으로 굵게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요거 신화 한 요 다섯 여섯 촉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예쁜, 어, 작품성 나오는 그런 예쁜 신라가 되겠습니다. 신라 두 촉 구 점 오에 일 점 영, 구 점 오에 일 점 영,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. 봄 되니까네 신라 가격들이 조금 반등합니다. 지금 보면은 모든 난초들이 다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어요. 어, 화면이 제대로 안 잡혔는데 지금부터 제대로 잡히네요. 아주 잘생긴 신라입니다.
이 번.
감사합니다. 어, 이 번부터 오늘 지금 올라가는 중투들은 다 무명 중투입니다. 여기 지금 속장이 좀 도장되었습니다. 도장되어 가지고 이렇게 키가 좀 벌점한데, 어, 도장 안 시키고 난초를 키우면은 아주 정감 있는, 어, 그런 예쁜 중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우리 구독자님, 저 소비자님께서 난초를 배양을 잘 못해서 그렇지 이거는 얼마든지 황으로 진한, 어, 극황으로 갈 수 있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영양 상태가 조금 부족해 가지고 색상이 극황으로 나오지 않았지만은 이런 신화가 지금 백색으로 이렇게 나오면은, 어, 다 황으로 가는, 어, 개체입니다. 이 백으로 나와서, 어, 황으로 가는 거지, 신화 때부터 황으로 나오면은 역으로 백으로 빠집니다. 이 중투 개체를 보면은 신화철에 이렇게 신화가 황으로 나오는지 백으로 나오는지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. 어, 요 뒷대까지 색상이 아직까지 얘를 살아있는 거 보면은 이 개체는 충분히, 어, 극황으로 갈 수 있는, 어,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제가 또 하나 입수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. 어, 신화도 지금, 어, 뿌리도 생장점 다 내리고 있고, 어, 이거 지금 다 크고 이모작 할 것 같은, 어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무명중투 세촉 사이즈는 이십에 영팔, 이십에 영팔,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. 어, 요런 종자 무명들 잘 개발해 가지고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삼 번, 어, 삼 번도 어, 무명중투입니다. 삼 번에서 어, 오 번까지는 다 오늘은 무명중투만 우리가 올립니다. 요 뒤, 뒤쪽을 보면 굉장히 까당까당하게 엽성이 바닥바닥하게 어, 좋은데 어, 올 신화를, 작년 신화를 제대로 배양을 못했습니다. 이 엽, 엽성은 굉장히 성질이 까당까당하게 좋습니다. 이 종자도 어, 될성 싶은 나무는 뒤, 뒤쪽에 떡잎부터 보면 알아본다고 충분히 예쁜 난초가 될 수 가능성이 있는 어, 그런 무명중투입니다. 뿌리 상태도 지금 뿌리 상태가 두 촉에 이렇게 네 가닥밖에 없지만은 신화에도 보면은 또 생장점이 살아가지고 눈이 신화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뿌리는 이 년 그치 내리니까 올해도 충분히 뿌리를 내리라 생각됩니다. 난초가 아주 탱탱하게 좋아요. 요 뒤쪽은 정말 플라스틱처럼 빳빳하고 좋습니다. 근데 올 작년 신화를 잘 못 캐가지고 신화가 조금 요 약간 좀 뒤틀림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햇빛을 보는 방향에 따라 가지고 좀 뒤틀린 것 같습니다. 종자는 아주 우수하고 좋은 어, 그런 중투입니다. 무명중투 두 촉, 사이즈가 요 십일에 영구, 십일에 영구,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사 번, 사 번 또 요 무명중투입니다. 사 번 무명중투도 요 입엽성으로 써가지고 난초가 아주 황이, 황색깔이 아주 좋은 그런 어, 개체입니다. 신화도 여기 지금 어, 요 뒤쪽에서 요, 아, 이게 원래 요 촉이 나오고 어, 요 쫑대가 하나 나와가지고 쫑대가 써버리고 신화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신화는 아주 밑달렸습니다. 어, 밑달림 위에 또 이게 눈이 하나 있는데 밑달림 쪽은 이건 제거해 버리고 요 눈을 유도시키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 또 쫑대 여기서 신화가 하나 붙었는데 요거는 그대로 키우면은 어, 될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가 그리 뭐 조금 짧지만은 그래도 다 단단합니다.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올 신화에 뿌리 또 잘 내려 가지고 또 이런 예쁜 종자 입양하셔 가지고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요 가격은 사이즈는 요 촉수는 두 촉이고 요거는 십오에 영칠, 십오에 영칠, 요것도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종자성이 아주 우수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 번.
오 번 무명중투입니다. 오 번 무명중투는 요거 이 번 촉입니다. 요 작년 촉은 아주 예쁘게 나와 가지고 어, 분주를 하고 또 이래 또 시정자로 나눴다가 아직까지 신화가 붙질 않았습니다. 신화는 곧 붙을 겁니다. 요거는
요 조금 고가에, 전지는 조금 고가에 어, 그래 거래되었습니다. 거래되었는데 또 시중자로 나눴다가 어, 지금 막 또 오늘 수량도 모자라고 해가지고 한번 섞어 가지고 한번 판매를 해봅니다. 어미촉은 요 신화촉은 굉장히 고가에 좀 거래되었습니다. 무명중투 요 보면은 아주 요 변이 좋고 어, 무늬가 제대로 된 어, 그런 난초입니다. 무민중투 요건 한 촉입니다. 이 번 촉 십팔에 일 점 영, 십팔에 일 점 영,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. 육 번, 육 번은 일월화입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도화소심 일월화는 지금 거의 이제 우리나라 국민 난초가 되었습니다. 어, 번식도 많이 되었고, 어, 도화소심 중에서는 최고의 지존 자리에 앉아있는 어, 도화소심 일월화입니다. 일월화 거의 내년에는, 아, 올해는 꽃을 다 달 수 있는 그렇게 벌브가 다 연걸었습니다. 꽃이 한 세 방, 네 방 정도는 충분히 달 수 있는 그런 작이 되었습니다. 일월화 작이 아주 좋아요. 폭도 넓고 뿌리도 뭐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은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신화도 완전 왕방울만하게 지금 하나 달려가 있고, 뒤에 벌브가 하나 있는데, 아, 벌브도 단단합니다. 일월화 내초 십구에 일 점 일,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 지금 촉에 십만 원도 지금 안 채웠어요. 예전에는 촉당 사천만 원, 오천만 원 하던 난초가 지금 촉에 지금 십만 원도 어, 안 되게끔 이런 식으로 아주 착한 가격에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. 요즘은 반려식물로 배양하기는 아주 좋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. 가격이 폭락한 게 아니고, 어, 번식도 많이 됐고 막 경제도 좀 어렵고 이렇다 보니까 가격들이 많이 착해졌습니다. 반려식물로 요즘은 뭐 돈 보고 난초 키우면 안 됩니다. 뭐 반려식물로 키우다 보면은 어, 좋은 일이 생깁니다. 뭐 꽃 많이 달아가 좋은 작품 만들어 놓으면은 대회에 나가 입상도 하고 상도 타고, 어, 지인들하고, 어, 소주도 한잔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일월화 내촉입니다. 십구에 일 점 영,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칠 번. 칠 번은 요 조금 작게난 요 무등사피입니다. 이 무등사피는 광주 무등산에서, 어, 산채를 해가지고 쭉 키우다가 그냥 명명은 지금 안 된 걸로 이제 알겠습니다. 그냥 무등사피라고 그냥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. 요것도 아주 배양을 잘 해놓으면은 정말 아름다운, 어, 그런 사피입니다.
햇빛을 많이 주면은 황색이 들어와 가지고 기가 막힙니다. 요거는 배양 방법에 따라 가지고 요 소멸 안 시키고 어, 하는 방법이 어, 있는가, 정말 다섯 쪽짜리가 환상적으로 예쁘게 발색시켜 가지고 전시장에 나온 적이 있는데 정말 그림같이 예뻤습니다. 막 가격이 저렴합니다. 현재 요즘 요 정도 사이즈들은. 또 시종자로 또 하나 입양하셔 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무등사피 두 촉 십이에 영칠, 십이에 영칠, 가격은 오만 원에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. 오만 원에 무등사피 입양하셔 가지고 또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
팔 번.
감사합니다. 어, 팔 번은 황화두와 어, 황룡입니다. 어, 어제도 황룡 세 촉짜리 어, 이십오만 원에 하나 매매를 하고, 또 내가 두 분을 입수해 와 가지고 또 한 분 맞아 이렇게 올립니다. 또 황, 황두가 많이 있지만은 황룡은 시중에 그래 널리 퍼지질 않았습니다. 아주 작은 전형적인 오리지널 황두 황룡입니다. 꽃이 정말 앙증맞고 예쁩니다. 또 지금 세 촉에 또 신화가 이렇게 또 세 개가, 요것도 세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번식력이 조금 좋은데 어, 왜 지금 시중에 많이 안 나와 있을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일월아라든지 뭐 송목, 소진 이런 것들은 어, 내가 많이 팔아봤는데 황룡은 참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. 예전에 작은 거 하나 올려놨더니 어, 불티나게 거래가 되었습니다. 요 사이즈가 요거는 촉수가 세 촉에 십사에 영구, 십사에 영구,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. 어제와 동일하게 어제도 하나 판매를 하고 오늘 또 이렇게 하나 있는 거 맞아 올려봅니다. 감사합니다. 구 번, 구 번은 요 서반사피입니다. 서반사피인데 요 철사 갖고 제가 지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묶어놨습니다. 쭉 벌어져 가지고. 근데 이런 것들은 어, 작품을 만들기 전에 미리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는 것도 좋습니다. 한 한 달 정도만 이렇게 나누면 여기 고정이 됩니다. 쭉 벌어지면은 어, 보기도 싫고 구성이 잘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철사를 제가 이렇게 조금 잡아놨습니다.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. 이 서반사피는 어, 작품 만들어 놓으면은 어, 전시장에서 무조건 입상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상태를 갖고 있는 어, 난초입니다. 신화가 전진 전진이기 때문에 또 신화 두 개 받고 두 개에서 또 세 개 받고 이러면은 금방 한 분 됩니다. 그럼 한 이 년만 키우면은 한 분 꽉 차가지고 전시장에 밑바닥 까는 데는 아무 이상 없을 정도로 색상도 예쁘고 자태도 아주 예쁩니다.
서반사피 세촉 이십이에 영팔, 이십이에 영팔, 가격은 십오만 원을 측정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십 번, 십 번은 요 주홍소심, 어, 세홍소입니다. 세홍소 완전 대작입니다. 이거 촉수가 한 내가 열한 촉, 열한 촉인지 열두 촉인지 열세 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한 열한 촉인지 잘리다가 말았습니다. 아마 지금 내년에는 완전히 꽃을 여러 방 달아가지고 전시에 설 수 있는 완전, 어, 대작입니다. 신화도 뭐 이게 하나, 두 개, 세 개, 어, 신화도 지금 한 세 개가 지금 보입니다. 아마 한 열다섯 촉 꽉 차가지고, 어, 꽃 많이 달아가지고 내년에 전시에 내가지고 큰 상 한 타보십시오. 세홍소도 색상이 아주 예쁘고 아름답습니다. 주금소심, 어, 뭐 주홍소심이라고 그러는데 주홍이나 홍화 아닌다 하면은 주홍이나 뭐 주금이나 큰 의미가 없습니다. 색상이 또 좀 진하고 좋다라는 겁니다. 세홍소 열한 촉으로 치겠습니다. 이십삼에 영구, 이십삼에 영구, 가격 뭐 이십만 원 측정해 보았습니다. 뭐 열 촉 쳐도 촉당 이만 원씩 쳐도 이십만 원입니다. 좀 저렴하게 그냥 이십만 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내년에 무조건 꽃 답니다. 전시작 될 수 있으니까 꽃 달아 가지고는 꽃을 많이 달아가 우리가 판매를 하면은 더블로 아마 부르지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오늘도 감사합니다. 높은 산에서, 어, 또 지금부터 열심히 난초를 공급을 받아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좋은 상품을 많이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근데 그게 제 마음대로 안 돼요. 저는 항상 좋은 물건 저렴하게 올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같지만 또 시장 나가면은, 어, 그렇게 호락호락하게, 어, 저렴하게 가격을 구할 수가 없어요. 요즘 뭐 지금 가격이 암만 비싸도 최고 막 헐습니다. 요즘 난초 구하기도 좋고, 어, 우리 구독자님들은, 어, 유튜브에 올려놓은 난초 사이가 참 좋습니다. 집에 핸드폰으로 쇼핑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우리는 열심히 발로 뛰어 가지고 이, 삼만 원, 어, 가격 붙여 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 또 부산을 믿으시고, 어, 난초 구매하셔 가지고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